자, 그래서 그냥 센 불로 한 오 분 정도만 눌러 놓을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놓겠습니다. 그래서 센 불에 그냥 끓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만 건져 주시면 됐습니다. 이게 준비가 된 거예요. 그러면. 자, 밀봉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다 상온에다 두시고 쓰세요. 그냥 쓰셔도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쓰실 만큼만 해야죠. 그러니까 그 쓰실 만큼이라는 걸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내가 하루 목표가 세 개다. 내가 오늘 세 그릇은 팔아야지. 세 개만 준비해 놓으세요. 다 썼어. 그러면 어차피 해동은 해놨을 거 아니에요. 핏물은 빼놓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오 분이면 데치잖아요. 오 분 또 삼 인분 또 데쳐놓고. 근데 그렇게를 몇 번 하다 보면, 아, 하루에 열 개가 나간다, 열다섯 개가 나간다. 그게 나와요. 나중 되면. 일주일만 되면. 그럼 그때는 그때만큼씩 삶아 놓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가끔가다 안 나가면 어떡하냐. 그럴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닐봉지 싸서 꼭 묶어서 냉장고 넣어 놓으셨다가 다음날 꺼내 놓으셔야 돼요. 그 냉장에 차가운 거를 하면 이게 빨리 삶, 이게 볶는 거기 때문에 안에가 차가운 기가 남아 있을 수 있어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